아, 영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 된 거요?
병원에서 환자가 너무 많이 있어요.
뭐요?
다른 병원에서도 안 돼가지고 다 이리로 오고 없습니다. 중환자실이 없어요.
안 돼!
우리 병원에 끼치는 여파는 지금으로선 예측조차 불가능합니다.
이제 어찌하면 좋겠소?
잘 알아두세요. 병원에서 안 걸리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오근 이성 뭐면 안 돼요. 외출은 절대 안 돼요. 정원이 되세요.
보시오.
성나면 병실을 만들어 주마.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다시 말해서 앞으로 병원에서 환자나 오면 수술 안 하고 그래서 환자를 줄일 것입니다.
이보시오, 의사 양반. 그보다도 여기 코로나가 있으면 내가 죽는다고요. 이 병실을 좀 소독해 주시오.
네. 아, 했습니다.
고맙소, 의사 양반.
그리고
제 도대체 주시오.
알았어요.
아,
아, 정성이요. 안심하세요.
저쪽입니다.
아니, 당신들 누구요?
수도경찰서에서 왔어. 우리 주임님이셔.
응? 이라고요.
이보세요. 여긴 오근 성 있으면 해로우니까 지우세요.
우린 조사해야 돼. 당신 나가.
빨리 나가셔. 이거 손님이라고 해서 데려왔더니만 빨리 나가셔.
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
아니, 형사 양반, 아니, 왜 나온 거요?
요즘 경찰 코로나 때문에 아직 한가. 가끔 나갈 수도 있어야지. 다 집에만 있어서 무슨 재미가 있나. 안 그런가 심해.
아니, 형사요.
뭐야?
확인자 오면 죽는다고요.
아니 뭐 그러거나 말거나. 뭐 조사할 것도 없구만. 예, 심영이는 코로나 안 걸리고 싶어?
예, 예.
뻑뻑 해장국을 하루에 한 5, 6그릇씩 먹으면 코로나 안 걸리는데 내 말 알아듣겠어?
아, 알겠소.
해장국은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 또 봅시다. 가자.
이게 무슨 개소리야?
아, 자꾸 찾아오면 안 좋아요.
이봐 심영이 집에 있으니까
하다 주십시오.
허, 그거 아주 재밌겠어.
아, 지금도 안 되죠. 확인자 오면 죽는다고.
아니 그게 뭐 어때서 그
<laughs> 지금까지 아무 일도 없었어. 좀 확진자가 나왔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겁을 내며 허둥댈 필요가 뭐 있겠소.
아니,
이 김두한이 믿고 놀자. 아, 참 그 양반 둘 다 시끄럽네. 병원에서 환자라도 나면 책임질 거요?
늘상 정을 지니고 살았습니다. <laughs> 틀림없이 정상이야, 정상. 내 정기 거짓말 안 하거든.
하지만 무섭다고.
아, 100% 신뢰할 수 없어요.
뭐지? 천신만고 끝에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까?
이봐 심영이, 어차피 놓아야 할 목숨이야.
아, 알겠소.
이 사람들 어디서 지 분수도 모르고 설자. 어?
왜 그러시오 도대체?
내 병원에서 후로 환자 나와서 안 말이야!
뭐요?
앞으로 병원에서 후로 환자 나오면 수술 안 하고 그래서 환자를 죽이십니다.
이거 큰일 났구만. 아휴, 이 반동놈의 새끼들 때문에 영락없이 여기서 죽게 생겼구만. 아이고.
아, 일단 병원에 온 놈들 자자 이리로 왔.
뭐야? 무슨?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하, 후로 검사를 할 겁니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사실입니까?
영 자자 이리로 왔.
안돼!
이정재 자자 이리로 왔.
아, 내 참.
김두한 자자 이리로 왔. 성 하이초 자자 이리로 왔.
아니 진짜 이럴 겁니까?
결과나 상렬 뒤에 말해줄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아휴.
지금부터 코로나 검사 결과를 발표한다.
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
이정재 검사,
좋아.
김두한 검사, 이조 검사,
이야, 복 터졌수다. 넝쿨째 터졌어요.
심영, 양성.
날 보고 성이라고? 성이라니, 성이라니, 내가 성이라니.
영 병실 만들어 주마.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본인 심영은
확실하게 지킨다고요.
양성 나왔습니까? 그런 줄 알아?
모두가 성 어떻게 나 성이야. 형사 새끼, 김두한 새끼, 성 새끼, 의사 새끼 말고 다른 새끼들 만난 적이 전혀 없으니 성은 말도 안 된다고.
아니 뭐야 그럼? 아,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그 뭐야 그 장관 코로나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병원에 그 환자가 너무 많이 있어요. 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그거 일리가 있구만.
아, 아닙니다.
이보시오 의사 양반. 어서 가서 좀 살아나세요. 어서 가서 좀 살아나세요.
알 거야, 안 할 거야? 아, 알았어요.
양성
이보시오, 이보시오. 이 반동놈의 새끼. 당신 의사 맞소?
의사가 병신 때려 죽여라.
그놈이 명이 아주 짧은 모양이요. 결국은 이렇게 죽게 되다니 말이야.
안정을 취하.
1972년 11월 21일 의사 양한과 심영 오랜 지병이었던 코로나로 쓰러졌다. 가 아니라 의사 양한은 병원을 지키기 위해서 코로나 환자들을 무고하게 끌어모아 학살하였다. 그러나 이것은 참으로 성급하고도 무계획적인 결정이 아닐 수 없었다. 이날 두 사람은 엄청난 섬감과 천지를 뒤엎는 듯한 폭음과 함께 그렇게 두 동강이 났다. 이 얼마나 참담한 결과인가. 참으로 병신하리 않을 수 없다.